안녕하세요. 예, 역사는 history, history는 이야기죠. 역사를 이야기로 풀어가는 이기환의 하이스토리 시간입니다. 천구백칠 년 초까지요, 개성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풍덕군 부소산 기슭의 절터에 특이한 탑 한 기가 서 있었습니다. 높이가 십삼 미터가 넘는 경천사 십 층 석탑이었는데요. 어깨석 밑에 새겨진 명문을 보면은요, 이 탑은 천삼백사십팔 년 원나라에 빌붙어 권세를 누리던 강융과 고용보, 그리고 원나라 승상인 탈탈이 조성한 탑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고려 왕실이 아니라 순전히 원나라 황제와 황후, 황후는 여기서 그 고려 출신인 기황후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황태자 등의 만수무강을 빌기 위해 이 탑을 조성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 탓일까요? 탑 부재로 대리석을 사용했고요. 원나라에서 크게 유행한 라마교 형식으로 탑을 쌓았습니다. 탑에는 각종 불교 그림이 새겨져 있었고요. 특히 현장법사와 손오공이 등장하는 서유기의 내용도 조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천구백칠 년 정말 기가 막힌 사건이 벌어집니다. 당시 황태자 순종의 혼례식에 사절단으로 참석한 일본 정부의 궁내부 장관 다나카 미쓰아키가 골동품상을 통해서 일본 무뢰배 백이십에서 백삼십 명을 동원해서 이 탑을 무단 해체한 뒤에 일본으로 반출해 간 겁니다. 하룻밤 사이에 탑을 백사십 조각으로 뜯어서 달구지 십여, 십여 대에 그 싣고 날랐다고 합니다. 이 약탈 사건은 바람 앞 등불과도 같은 대한제국의 운명을 상징해주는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때 발벗고 나선 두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영국인인 어네스트 베델과 미국인인 호머 헐버트였습니다. 사건 발생 한 달여 만인 삼월 칠일 베델이 발행인을 맡은 대한매일신보 일면 톱기사로 이 천인공노할 소식이 터집니다.
일본의 특사 다나카 궁내 대신의 흉계로 무기를 가진 일본인이 경천사 탑을 급습해서 탑을 해체한 뒤에 실어갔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베델은 러일 전쟁이 일어나자 영국의 데일리 크로니클 통신원 신분으로 한국을 방문했다가 양기탁, 박은식, 신채호 등의 그 우국지사들과 함께 대한매일신보를 창간한 인물이죠. 당시 항일운동의 선봉에 서 있던 대한매일신보는 무려 만 칠천 부를 발행했는데요. 당시 모든 신문 총 발행 부수의 두 배가 넘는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하는 그런 신문이었죠. 그 대한매일신보는 집요했습니다. 유월까지 삼 개월 동안 약탈 사건을 집중적으로 보도합니다. 첫 보도인 삼월 칠일자를 보면요. 주민 이십여 명이 현장을 막아섰지만 총검을 든 일본인 사십에서 오십 명이 달구지를 호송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요. 이어 다나카가 고종 황제의 허락을 얻었다는 것은 꾸며낸 말이다. 황제가 육백 년 된 탑을 가져가라고 허락했을 리 없다 라는 기사, 또 일본에게는 역사의 무한한 수치가 될 것이니 일본 당국자는 반성하라 라는 등의 끈질긴 기사를 씁니다. 영향력 있는 이 언론에 앞장을 서니까 일본 신문들조차 좀 흔들렸는데요. 일본 신문인 이륙신문은 다나카 대신이 탑을 가져온 절차에 잘못이 있다면 다나카 본인이 책임져야 될 거 아니냐라는 논조로 촉구를 합니다. 물론 대한매일신보를 베델 혼자 만든 것은 아니죠. 양기탁, 박은식, 신채호, 안창호 선생 등 내로라하는 그런 우국지사들이 힘을 합해 제작한 신문이죠. 그러나 영국인인 베델이 앞장서서 방패막이를 자처하지 않았다면 경천사탑 약탈 사건은 일제 방해와 협박 때문에 보도되지 않았거나 흐지부지 되었을 것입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그랬다 그래요. 일개 외국인이 발행하는 대한매일신보가 일본 시책을 반대하고 한국인을 선동하니 통감으로서 가장 힘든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요. 이 베델은 치안 방해 선동죄 등으로 옥고를 치르고요. 몸이 급속도로 쇠약해졌다 그래요. 그래서 천구백구 년 오월에 만 서른일곱 살의 젊은 나이에 아깝게 타계하고 마는데요. 베델의 유언이 이렇습니다. 나는 죽지만 대한매일신보는 영영 살아남아 동포를 구해달라 라는 당부였다 그래요.
이 약탈 사건을 국제적인 이슈로 부각시킨 외국인이 또 있었는데요. 바로 호머 헐버트였죠. 헐버트는 천팔백팔십육 년 왕립 육영공원의 영어교사로 초빙된 이후에 한국의 독립을 위해서 평생 바친 분인데요. 이분이 경천사탑 약탈 사건에 발벗고 나섭니다. 헐버트는 이 경천사탑 강탈이라는 그런 믿기지 않는 소식을 듣고요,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탑이 텅 비어있는 사진까지 찍습니다. 그러면서 헐버트는 자신이 취재한 내용을 베델이 발행하는 대한매일신보에 제보하게 되죠. 대한매일신보의 특종 보도는 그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헐버트는 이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이 발행하는 코리아 리뷰는 물론이거니와 일본 고베에서 발행되는 재팬 크로니클 천구백칠 년 사월 사일자에 텅 빈 석탑 현장 사진을 곁들여서 탈취 사실을 기고합니다. 이어 뉴욕 포스트 등에서 이 어처구니없는 사건을 기고해서 미국 내 여론을 환기시킵니다. 당시 미국을 방문 중이던 일본 육군 장성인 구로키에게 일본 기자들이 대거 몰려들어서 어찌 된 거냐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로키가 곤혹스러워했다 라는 일본 신문 기사도 나옵니다. 헐버트는 이 문제를 만국평화회의가 열리는 헤이그까지 끌고 갑니다. 고종의 밀사로 파견됐거든요. 헐버트는 천구백칠 년 칠월에 헤이그 평화클럽 연설에서 일본의 야만성을 폭로하면서 바로 이 경천사탑 약탈 사건을 거론합니다. 당시 만국평화회의를 보도한 공식 신문은 약탈 사건을 거론하면서 일본이 조선의 문화재를 파괴한 것이다 라고 비판합니다. 이 탑은 어찌 되었을까요? 십일 년 뒤인 천구백십팔 년 약탈한 상태 그대로 포장도 뜯지 않은 채 반환됩니다. 국내외의 거센 비판 여론에 힘입은 조선 총독들이 다나카를 궁지에 몰아넣어서 결국 반환하도록 했답니다. 조선 총독들이 왜 반환을 추진했냐고요?
당시 조선이 영역 일본의 식민지로 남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 조선 총독으로서는 조선 문화재가 자기가 다스리는 조선 땅에 있는 게 좋겠죠. 원활한 식민 통치를 위해서도 조선의 시혜를 베풀 필요가 있었고요. 그래서 비등한 국내외 여론을 등에 업고 반환을 추진하게 된 거죠. 그러나 우여곡절 끝에 서울에 도착한 탑재 포장을 뜯어본 사람들은 그 참담한 몰골에 고개를 돌려야 했다 그럽니다. 해체된 탑 부재는 당대의 기술로는 복원 조립이 불가능할 정도로 파괴가 심했다 그러죠. 사십 년을 방치한 끝에 겨우 두 차례에 걸친 수리복원 끝에 지금 국립중앙박물관 중앙홀에 국보의 대접을 받고 서 있습니다. 만약 베델과 헐버트가 약탈 사건을 끈질기게 고발해서 국내 여론을 환기시키지 않았다면 경천사탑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다나카 개인의 정원을 지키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백주의 총검을 들이대고 높이 십삼 미터가 되는 으리으리한 탑을 뜯어가도 그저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했던 그 시절이 너무도 가슴이 아픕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이번 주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콘텐츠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